오늘 말씀 속에 나오는 삼손, 참 젊은 나실인입니다. 오늘 모습 속에 삼손의 모습을 보면 삼손 자신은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집안에 후사가 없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 집안에 삼손을 후사로, 아들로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아들이 없던 집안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그 아들을 허락해 주실 때 목적이 있으셨습니다. 무엇입니까? 블레셋에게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즉 이스라엘 땅에서 블레셋을 쳐서 몰아낼 목적으로 하나님께서 삼손을 태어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태어날 그 아이는 나실인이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냥 한 집안에 태어나는 귀한 아들이 아니라, 손이 귀한 집안의 외아들이 아니라 그 아들은 나실인이 되어서 하나님이 목적하신 바를 이루어 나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사실은 부모에게 그 사실을 알려줄 때부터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명백해 주셨던 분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갑작스럽게 결혼하겠다라고 하는 삼손의 모습을 봅니다. 그것도 블레셋 여인과 결혼을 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전혀 나실인 같지 않은 모습이죠. 아니, 나실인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답지 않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더군다나 나실인은 자기 자신을 늘 성결하게 지켜야 하는데 죽은 사자의 시체를 만지고 거기에서 꿀을 또 먹는 이런 삼손의 모습을 보면 정말 삼손은 자기가 누구인지 무엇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모르는 사람처럼 나타나 보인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삼손이 왜 자꾸 나실인이라고 하는 그 자기의 정체성과는 거리가 먼 모습을 보여줄까요? 이 오늘 말씀 속에 보면 삼손이 자꾸 자기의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과 멀어지는 이 모습이 나오는데 그것이 무엇이고 그 원인이 무엇이고 그걸 통해서 어떤 결과가 만들어지게 되는가. 물론 나중에 하나님 앞에 자기의 생명을 드리면서 큰 일을 하지만 참 안타까운 모습이 삼손의 일생에서 계속 연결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오늘 말씀 속에서 삼손이 걸어가야 될 그 길에 이 자꾸 자꾸 이렇게 뭐라 그럴까, 지뢰와 같은 것들이 나타나게 되는데 그 원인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게 오늘 말씀 속에 나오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함께 찾아보십시다. 자, 우리 1절과 2절 말씀 보십시다.
1절, 2절 찾으셨습니까? 자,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삼손이 딤나에 내려가서 거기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고 올라와서 자기 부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딤나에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았사오니 이제 그를 맞이하여 내 아내로 삼게 하소서 하매. 아멘. 자, 1절, 2절 보면 먼저 1절에 우리가 살피는 표현이 하나 있습니다. 삼손이 한 여자를 보고, 중간에 다 뺀 거예요. 2절에 보면은 내가 한 여자를 보았사오니, 이렇게 우리가 말씀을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삼손이 한 여자를 보았다. 내가 한 여자를 보았습니다. 자기가 보았고 부모님에게 와서 그 본 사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 1절과 2절 속에서 이 보다라고 하는 말이 반복이 되고 있죠. 내가 보았습니다. 내가 보았다. 여기서 보다라는 의미의 히브리 단어는 눈에 보이는 것이 그 본 사람 전체에 그 영향을 미쳐서 아주 주관적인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냥 눈에 보여서 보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눈에 보인 그것 때문에 자기 본 사람이 크게 영향을 받아가지고 주관적인 결과를 만들어내게 만드는 그런 보다라고 하는 단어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삼손이 한 여자를 보았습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삼손이 첫눈에 그 여자에게 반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삼손의 모든 관심이 보는 순간 그 여자에게 집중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눈에 보이는 대로, 눈에 보이는 것에 붙잡혀서 이끌려 다니는 삼손의 모습을 발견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삼손의 상태를 보여주는 또 하나의 표현이 있습니다. 우리가 보다라고 하는 것을 1절, 2절에서 살펴보았죠. 우리 3절 보십시다. 3절. 자, 3절 같이 했습니다. 자, 시작. 그의 부모가 그에게 이르되 네 형제들의 딸들 중에나 내 백성 중에 여자가 없어서 네가 할례받지 아니한 블레셋 사람에게 가서 아내를 맞으려 하느냐 하니, 삼손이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하오니 나를 위하여 그 여자를 데려오소서 하니라. 아멘. 3절 앞부분은 부모가 삼손에게 하는 말입니다. 그 부모님의 말을 듣고 삼손이 대답하는 게 이제 뒷부분에 나와요. 삼손이 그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하오니 나를 위하여 그 여자를 데려오소서 하니라. 가만히 들어보면 아버지에게 말하는데 부탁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명령하는 내용이죠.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하오니. 이 말씀, 이것이 구약 원어 성경에 있는 그 말씀을 그대로 직역하면은 그 여자가 내 눈에 옳기 때문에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문자적으로 그대로 번역하면 그 여자가 내 눈에 옳기 때문에 이렇게 번역할 수 있어요. 이게 어순도 그대로예요. 그 여자가 도치되어서 먼저 나오죠. 내 눈에 그 여자가 옳기 때문에. 이게 문장이 맞는 어순인데 구약 성경을 보면은 그 여자가 주어보다 앞에 나와 있어요. 도치되어 있습니다. 뭡니까? 강조하는 거죠. 온통 지금 삼손의 눈에는 그 여자로 가득 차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여자면 만사가 다 좋다라고 하는 생각으로 모든 걸 생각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삼손은 부모가 말리는 이유도 부모의 마음도 듣지 말도 듣지 않습니다. 자기 자신의 사명은 물론이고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에게 요구하시는 나실인의 삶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기 눈에 좋게 보이는 그 여자 하나 때문에 삼손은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혹은 망각하고 혹은 의도적으로 모른 척하면서 이 여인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기 눈에 보이는 대로 자기 자신이 기준이 되어서 판단하고 좋다고 여기는 대로 행동하는 삼손의 모습을 여기서 우리가 발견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기서 나타나는 이 삼손의 모습, 이 삼손의 모습 속에서 우리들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우리들도 보는 게 많지 않습니까? 듣는 게 많지 않습니까? 느끼는 게 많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외부에서 들어오는 인풋이 참 많아요. 그 들어오는 인풋, 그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분별하고 걸러낼 것은 걸러내야 하는데 그저 느껴지는 대로 세상에서 누가 말하니까 그 말하는 사람이 권위가 있고 전문가고 혹은 자기가 좋아하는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성경적으로 신앙적으로 판단하기 이전에 먼저 그것을 받아들이고 그것에 탁 꽂혀가지고 오히려 성경도 믿음도 그것을 가지고 해석하려고 하는, 그것을 가지고 판단하려고 하는 거꾸로 된 우리들의 모습을 발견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삼손이 삼손 될 수 있었던 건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요, 은혜는 받을 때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받은 은혜를 그 다음에 어떻게 내가 은혜 받은 대로 살아가느냐라고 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우리도 은혜, 은혜, 입에 달고 살지 않습니까? 은혜 받아야 합니다. 은혜 받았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내가 받은 그 은혜의 내용이 무엇인지, 은혜의 내용을 내가 어떻게 지켜나가야 하는가, 그렇기 때문에 그 은혜가 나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분별하고 깨달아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은혜 받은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은혜 받았는데 그 은혜가 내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은혜 받은 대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내가 무엇을 어떻게 바꾸어야 하는지, 혹은 내가 무엇을 새롭게 해야 하는지, 그것을 깨달아 알고 그것을 실천해 나아가기 위해서 은혜 받은 다음에 우리는 기도와 은혜 받은 말씀을 묵상하며 자기 자신에게 구체적으로 적용하는 나 자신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은혜 받은 다음에 그 후속 조치가 없으면 그 은혜는 잠시 내 기분을 좋게 하는, 혹은 내 귀를 즐겁게 해주는 그것으로 끝나기가 쉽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은혜를 자주 말하나 은혜를 무시하는 역설적 신앙인으로 살아갈 가능성도 상당히 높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은혜를 꼭 곱씹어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은혜 속에 담겨져 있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깨달아 알고 그 말씀이 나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있는지, 그 요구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서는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곱씹고 깨달아 알아서 그 은혜를 내 속에 내면화시켜서 그것을 지켜나가는 우리가 될 때 은혜가 정말 은혜가 되는 것이죠. 귀에 들리는 그것만 갖고 은혜 받았다. 그때 잠시의 감정만 갖고 나 은혜 받았다. 사실은 그것은 은혜의 한쪽 면만을 본 것입니다. 하나님 주시는 은혜는 은혜 받은 다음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 꼭 기억하시고, 삼손은 내가 보는 대로, 내 눈에 좋게 여겨지는 대로 자기가 기준이 되어서 하나님 주신 은혜를 무시하고 하나님 요구하시는 신앙과 삶의 모습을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안타까운 모습을 발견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들도 삼손처럼 은혜 받은 자들이죠. 그 은혜의 목적이 무엇인지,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 나아가야 하는지 다시 한번 잘 뒤돌아보시고 그 받은 바 은혜를 갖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또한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십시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삼손의 모습 속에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내가 보고 내가 생각하고 내가 좋아하는 대로 행하고 싶어하는 우리들입니다.
은혜 받았으나 결국 중심은 나 자신입니다. 참으로 교만한 우리들임을 고백합니다. 은혜 받으면 받을수록 낮아져야 하는데, 은혜 받으면 받을수록 주님 앞에 겸손히 무릎 꿇어야 하는데, 때로는 우리는 은혜 받았다라고 하면서 교만해지고 한없이 높아지는 우리들의 이중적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주님, 은혜 받은 자답게 낮아지게 하시고 그 낮아짐의 과정 중에서 내가 주님을 위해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다시 한번 깨달아 알고 그것에 순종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귀한 것인지 다시 한번 깨달아 알고 감사하며 은혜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